저는 네이버 지식인에서 인체 건강 분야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어떤 분이 어떤 힘든 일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누군가에게 피해를 전혀 주지 않고 죽을 수 있는 방법을 물어왔습니다. 우리가 살아가다가 누구나 그렇게 힘든 상황을 겪는 것 같습니다. 그분께 말씀드렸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얼핏 생각해 보면 참 쉬운 방법이 있을 듯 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. 누군가에게 전혀 피해를 주지 않고 죽을 수 있는 방법은 마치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보다 힘들다고 생각합니다.
내년 봄으로 또 연기됐네.
안녕하세요.
아유.
그와 반면 어려워 보이지만 힘들어 보이지만 살 방법은 너무나 쉽고 많다는 사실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밥을 먹어도 살 수 있고 산소를 들이마셔도 살 수 있고 울어버려도 살 수 있고 용서를 빌어도 살 수 있고 너무나 너무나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살 방법은 많습니다. 마치 저 바닷가의 모래알처럼 많은 방법이 살 수 있는 방법입니다.
친구는 거야. 나 되게 미안하니까 그냥 약국 달라고 했는데. 그래서 오면 주라고 만나서 맡겨놨는데.
경주하는 말이 주변을 보지 못하고 앞만 보고 달린다고 합니다. <clears throat> 우리가 죽을 만큼 어떤 힘든 상황에서는 마치 경주하는 말과 같은 모습이 되지 않은가 생각합니다. 호흡을 길게 하시고 내 주변을 찬찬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. 그저 말장난이 아니고 이 세상은 죽을 방법보다는 너무나 쉽고 많은 살 방법이 있다는 사실입니다. 부디 그분이 나의 부족한 몇 마디에 작은 전환점이 될 수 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저는 두 번의 죽을 고비를 넘겼습니다. 그리고 눈을 떠보니 세상에는 너무나 많은 쉬운, 좋은, 행복한 살 방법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. 지금 내 앞이 캄캄하고 또는 새하얗게 당황스럽더라도 호흡을 길게 하시고 내일 아침에라도 이렇게 맨발로 나서 보시기 바랍니다. 땅은 정직합니다. 땅은 생명입니다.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방법으로 나의 고민을 들어주고 풀어주고 해결할 수 있는 그 힘이 맨발로 만나는 이 땅의 힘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나서 보세요. 어차피 우리의 삶의 최고의 최종 목적지는 그곳입니다. 굳이 힘들다고 서둘러서 갈 이유는 없지 않을까요? 오늘도 어떤 힘든 와중에도 어려운 그 길보다는 쉬운 살 길을 찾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바람입니다. 화이팅!